옥순은 28세의 젊은 어머니였다. 1970년대 초 서울 외곽의 좁은 판자집에서 남편 철수와 3살 아들 민준과 살았다. 철수는 공장에서 일하는 평범한 가장이었고 옥순은 집에서 민준을 돌보며 가정을 지켰다. 민준은 옥순의 전부였다. 통통한 뺨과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엄마.
하며 달려드는 그 아이가 옥순의 세상이었다. 하지만 그날 모든 게 무너졌다. 어린이집 앞에서 민준을 데리러 갔던 옥순은 순간의 실수로 아이 손을 놓쳤다. 번잡한 시장 골목, 사람들 물결 속에서 민준의 작은 손이 미끄러져 사라졌다.
민준아, 어디야?
옥순의 비명이 시장을 울렸다. 그녀는 미친 듯이 사람들을 헤치며 찾았지만 민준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경찰서, 수색, 포스터. 하지만 아무 소식 없었다. 옥순은 며칠째 먹지도 않고 울며
내 탓이야. 엄마가 나빴어.
라고 중얼거렸다. 철수는 처음엔 옥순을 위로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원망이 쌓였다.
내가 제대로 안 봤으니까 우리 집안 망쳤어.
술 취한 철수의 주먹이 옥순의 뺨을 때렸다. 이웃들의 힐끔거리는 시선, 친척들의 차가운 말들. 결국 철수는
이혼하자. 너 때문에 민준도 잃었어.
라고 선언했다. 옥순은 무릎 꿇고 빌었지만 철수는 짐을 싸고 떠났다. 홀로 남은 옥순은 판자집에서 쫓겨나 거리로 내몰렸다.
민준아, 엄마가 미안해.
그녀의 눈물은 바닥에 스며들었다. 이혼 후 옥순은 시장으로 향했다. 남은 돈 몇 푼으로 작은 포장마차를 차렸다.
떡볶이 100원!
그녀의 외침이 시장을 메웠다. 처음엔 손님도 없었고 비웃음만 샀다.
저기 그 여자 아들 잃어버린 미친년 아니야?
소문이 시장을 휩쓸었다. 옥순은 이를 악물고 일했다. 새벽에 재료를 사와 밤늦게까지 장사했다. 피곤해 지쳐 쓰러질 때마다 민준의 얼굴이 떠올랐다.
엄마가 부자 돼서 널 찾을게.
그 다짐이 그녀의 불꽃이었다. 시간이 흘러 옥순의 포장마차는 유명해졌다. 매운 떡볶이와 따뜻한 국물이 입소문을 탔다. 그녀는 점포를 키웠고 직원을 고용했다. 40대가 되자 시장 전체를 사들릴 만큼 부자가 됐다. 고급 아파트에 살았고 차도 샀다. 하지만 부의 화려함 속에서 옥순의 마음은 텅 비었다. 매일 밤 민준의 사진을 보며 울었다.
아들아,
엄마가 범죄자야. 내 인생 망쳤어.
그녀는 자선활동으로 죄책감을 달랬다. 고아원에 기부하고 길거리 아이들을 도왔다. 하지만 그 아이들마다 민준을 떠올리며 가슴이 찢어졌다. 50대 옥순은 시장 여왕이 됐다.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제국을 건설했다. 하지만 외로움은 깊어졌다. 재혼 제의도 거절했다.
민준이 없는데 누가 필요해.
그녀의 눈은 항상 멀리 잃어버린 아들을 향했다. 시장 아침, 그녀는 포장마차 자리를 보며 중얼거렸다.
여기서 시작됐지. 피눈물로.
그 피눈물이 옥순의 성공을 적셨다. 하지만 70세가 다가오자 그녀의 몸은 쇠약해졌다.
민준아, 엄마 이제 지쳤어.
그 슬픈 나날 속에서 운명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 옥순의 삶은 비극의 서곡이었다. 42년의 실수 하나가 그녀를 파괴하고 재건시켰다. 시장의 번쩍이는 불빛 아래 그녀의 눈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았다. 하지만 그 눈물이 42년 후의 기적을 부를 줄 누가 알았을까? 옥순은 매일 아침 일어나며 기도했다.
아들아, 살아있어라. 엄마가 기다릴게.
그 기다림이 이제 폭풍처럼 다가올 터였다. 시장의 여왕 뒤에 숨겨진 가장 깊은 비밀. 옥순의 가슴은 여전히 출혈 중이었다. 옥순의 시장 제국은 1980년대에 절정에 달했다. 그녀는 떡볶이 체인점을 전국으로 확장했다. 백화점 푸드코트, 프랜차이즈. 옥순의 이름은 떡볶이 여왕으로 불렸다. 50대 중반 그녀는 억만장자가 됐다. 고급 빌딩 사무실에서 직원들을 지휘하며
더 맵게 손님들이 울게 해.
라고 외쳤다. 하지만 그 성공은 피로 물든 왕관이었다. 매일 아침 옥순은 민준의 사진을 보며 속삭였다.
아들아, 엄마가 부자 됐어. 이제 널 찾을 수 있을까?
밤마다 악몽이 그녀를 괴롭혔다. 3살 민준이 손을 뻗으며 외치다 사라지는 꿈.
엄마.
옥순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다.
내 죄야, 영원한 죄.
그녀는 재혼도 연애도 거부했다.
민준이 없이 행복할 자격 없어.
시장 동료들은
옥순 씨, 왜 그렇게 사세요?
부자잖아요.
라고 했지만 그녀는 웃으며
이게 내 벌이야.
라고 대답했다. 고아원 방문은 매월 의식이었다. 아이들을 안으며
민준아, 내가 여기 있니?
라고 중얼거렸다. 그 눈물은 기부금보다 값졌다. 60대 옥순의 건강이 나빠졌다. 고혈압, 불면증. 의사는
스트레스예요. 놓아주세요.
라고 했지만 옥순은
놓을 수 없어. 민준이가 날 탓할 텐데.
라고 울었다. 그녀는 탐정사를 고용해 전국을 샅샅이 뒤졌다.
아들 찾아주세요. 돈은 얼마든지.
하지만 매번 실망. 옥순은 시장 본점에서 홀로 앉아 술을 마셨다.
철수 그놈 나 때문에 떠났지. 하지만 난 민준을 잃었어.
이혼의 상처는 여전했다. 철수의 편지 한 통.
내 탓이야. 다시 보지 마.
그 편지는 옥순의 가슴에 칼자국이었다. 부의 화려함 속 옥순의 삶은 고독의 감옥이었다. 민준이 없는데 웃을 수 있나? 그녀는 직원들에게 가족 소중히 해. 잃으면 후회만 남아. 라고 설교했다. 시장 축제에서 그녀는 무대에 섰다.
내 성공은 아들의 희생으로 잊지 마세요.
관객들은 박수쳤지만 옥순의 눈은 비었다.
아들아, 엄마가 미안해.
42년째 옥순은 70세를 앞두고 있었다. 몸은 쇠약했지만 마음의 무게는 더 무거웠다.
이제 죽을 때가 됐나? 민준아, 미안.
그녀의 빌딩 창밖으로 시장이 보였다. 그곳에서 시작된 피눈물의 여정. 하지만 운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연한 회사 방문이 모든 걸 뒤집을 터였다. 옥순의 슬픈 나날은 이제 절정으로 치닫고 있었다.
민준아, 엄마가 기다렸어. 어디서든 와라.
그 외침이 42년 만에 기적을 불렀다. 옥순의 부는 세상을 속였다. 겉은 여왕, 속은 죄수의 삶. 매일의 눈물은 그녀의 진짜 유산이었다. 시장의 불빛이 그녀를 비추지만 어둠은 영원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옥순은 몰랐다. 70세의 문턱에서 잃어버린 아들이 바로 곁에 있다는 걸. 피눈물의 굴레가 풀리는 순간 그녀의 삶은 드라마로 변할 터였다. 70세 생일이 코앞이었다. 옥순은 시장 제국을 후계자에게 넘기고 은퇴를 준비했다.
이제 쉴 때야. 민준아.
엄마 왔어.
그녀는 고아원에 마지막 기부를 하고 우연히 아들의 흔적을 찾는 탐정사를 만났다.
아직 소식 없어요. 포기하세요.
그 말에 옥순은 무너졌다.
포기. 42년 기다렸는데.
그녀는 빌딩 사무실에서 홀로 울었다. 그날 오후 옥순은 옛 친구의 회사에 초대받아 방문했다. 대기업 빌딩 로비, 번잡한 직원들 사이로 그녀는 걸었다.
옥순 씨, 오랜만.
친구가 웃으며 안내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옥순의 시선이 경비실에 머물렀다. 유리창 너머 40대 중반의 남자가 신문을 보며 앉아 있었다. 주름진 얼굴, 희끗한 머리. 하지만 그 눈빛.
저 민준이 닮았어.
옥순의 심장이 멎을 듯했다. 그는 보안 요원 태호였다. 15년간 경비원으로 일하며 잃어버린 과거를 묻었다. 태호는 어린 시절 기억이 희미했다. 시장에서 사라진 후 부유한 가족에게 입양됐고 이름도 바뀌었다.
엄마, 누군지 모르겠어.
그는 홀로 살며 꿈에서 모르는 여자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로비에서 옥순이 다가오자 태호는 신문을 접었다.
손님, 안녕하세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옥순은 가까이 다가가 물었다.
당신 이름이 뭐예요?
태호요, 왜 그러세요?
태호의 대답에 옥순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민준의 사진을 꺼냈다.
이 아이 알아요?
태호는 사진을 보며 멈칫했다.
이거 왜 이 사진을 가지고 계세요?
그의 손이 떨렸다. 옥순은 울음을 터뜨렸다. 민준아, 엄마야. 42년 만이야. 로비가 소란스러워졌다. 직원들이 모여들었고 친구가 옥순 씨, 무슨 일이야? 라고 물었다. 태호는 혼란스러웠다.
저 입양됐어요. 부모님 돌아가셨어요.
그날 시장에서 내가 손 놓아서 미안해.
태호의 머릿속에 플래시백이 스쳤다. 시장의 소음, 어머니의 비명.
엄마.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옥순은 태호의 손을 잡았다. 그날 밤 옥순은 집으로 돌아와 민준의 방을 열었다. 먼지 쌓인 장난감들.
아들아, 살아 있었어?
그녀의 눈물은 바다가 됐다. 태호는 경비실에서 사진을 보며 울었다.
엄마 왜 이제야?
우연한 만남이 42년의 비밀을 드러냈다. 빌딩 로비의 그 문틈으로 운명이 스며들었다. 하지만 진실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옥순의 가슴은 희망과 두려움으로 요동쳤다.
민준아, 엄마가 기다렸어. 돌아와.
이 만남은 폭풍의 전야였다. 70세의 우연히 잃어버린 삶을 되살릴 터였다. 옥순은 새벽까지 잠 못 이루며 기도했다.
제발, 내 아들이야.
태호의 얼굴이 민준의 미소와 겹쳤다. 시장 여왕의 제국이 무너질 듯 흔들렸다. 이제 모든 게 걸린 DNA의 판결이 다가오고 있었다. DNA 검사 결과가 나왔다. 옥순은 병원 로비에서 떨며 기다렸다.
제발, 민준이야.
그녀의 손은 땀으로 흥건했다. 태호는 맞은편에 앉아 있었다.
만약 아니면 어떻게 해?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의사가 봉투를 들고 나왔다.
축하드려요. 모자 관계가 확실합니다.
그 순간 옥순의 세상이 폭발했다.
민준아, 엄마야.
그녀는 태호에게 달려들어 안았다. 태호도 무너지며 엄마. 42년 만에 포옹이었다. 병원 로비가 눈물바다가 됐다. 간호사들이 박수쳤고 옥순은 태호의 등을 두드리며
미안해, 그날 손 놓아서. 내 인생 망쳐서.
라고 빌었다.
엄마, 나도 느꼈어요. 품에서 울음소리.
라고 속삭였다. 그들은 병원을 나와 카페로 갔다. 옥순은 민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쏟아냈다.
너 웃을 때 보조개가 아직도 있어.
태호는 웃으며
엄마 목소리 기억나요. 시장에서 부르던.
옥순은 태호를 집으로 데려갔다. 민준의 방을 열자 태호는 장난감을 만지며 울었다.
여기서 살았어요.
그날 밤 그들은 저녁을 먹었다. 옥순의 떡볶이.
맛있어, 엄마.
태호의 말에 옥순은 눈물을 삼켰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터졌다.
아버지는 왜?
태호가 물었다. 옥순은 이혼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내 탓이라고 나 쫓아냈어.
엄마 고생 많았어요. 이제 제가 지킬게요.
다음 날 옥순은 시장을 태호에게 소개했다.
여기서 시작됐어. 피눈물로.
직원들은 놀라며 대표님 아들? 이라고 소란 피웠다. 태호는
엄마 덕에 제가 살아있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옥순의 죄책감은 여전했다.
민준아, 내가 경비원으로 사는 게 내 탓이야.
아니에요. 행복했어요. 이제 엄마와 함께.
그 포옹은 42년의 눈물을 씻었다. 옥순의 삶은 재탄생했다. DNA의 판결이 잃어버린 조각을 맞췄다. 하지만 화해의 길은 아직 멀었다. 태호의 입양 가족 이야기, 옥순의 숨겨진 아픔. 그들은 천천히 풀어가기로 했다.
엄마, 매일 올게요.
태호의 약속에 옥순은
기다릴게. 영원히.
라고 답했다. 피눈물의 포옹이 새로운 가족의 문을 열었다. 재회 후 한 달 옥순과 태호의 삶은 변했다. 태호는 경비 일을 그만두고 옥순의 회사에 들어왔다.
엄마, 이제 같이 해요.
민준아, 내가 있어서.
라고 울었다. 그들은 매일 만나 과거를 나눴다. 태호의 입양 이야기.
부모님 좋으셨어요. 하지만 엄마가 그리웠어요.
미안, 내 인생 훔쳐서.
라고 빌었다. 하지만 태호는
엄마가 날 키운 거예요. 시장에서 버틴 그 힘으로.
옥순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다. 70세 생일 파티에서 그녀는 쓰러졌다. 병원에서
심장 문제예요. 스트레스 탓.
의사의 말에 태호는 엄마, 버텨요. 라고 외쳤다. 옥순은 깨어나 태호의 손을 잡았다.
민준아, 엄마 이제 갈래. 내가 있어서 후회 없어.
태호는 울며
아니에요. 오래 살아요. 제가 엄마 지킬게요.
옥순은 미소 지었다.
고마워, 내 아들.
수술 후 옥순은 회복됐다. 태호가 간호하며
엄마, 이건 엄마의 기적이에요.
라고 말했다. 옥순은 시장 본점에서 마지막 장사를 했다.
여기서 끝내요. 이제 민준이와 쉬어요.
직원들이 눈물 흘리며 박수쳤다.
엄마 제구, 제가 이을게요.
라고 약속했다. 그들은 감나무 아래 산책했다.
민준아, 42년 기다린 보람 있었어.
옥순의 눈에 평화가 스쳤다. 늦은 화해는 기적이었다. 옥순은 태호에게 유산을 물려주며
늦었지만 엄마가 사랑했어.
라고 말했다.
엄마, 영원히 함께해요.
그들의 포옹은 영원했다. 시장의 피눈물이 이제 행복의 강이 됐다. 옥순의 삶은 완성됐다. 잃어버린 3살이 70세의 품으로 돌아왔다.
민준아, 엄마의 아들.
그 속삭임이 모든 아픔을 씻었다.